예, 오후에 지금 약 치려고 나왔는데 물이 또 여기 한강이네. <laughs> 참네. 저기, 저기에 돌담에 또 물이 새네. 엊그제 막았는데 계속 새네. 그게 한번 터, 터였던 곳이라. 여기 두 번째 고랑하고 세 번째 고랑에 물이 많이 들어갔네. 네 번째 고랑도 지금 물이 절반 정도 들어갔습니다. 일단은 위에 가서 물을 막고 약을 쳐야 되겠습니다. 어허, 참 문제네, 문제래. 약 치려, 약 쳐야, 약 쳐, 약을 쳐야 되는데 지금. 일단은 물은 현재 막았습니다. 막았으니까 막았더라도 여기 고랑에 물이 있더라도 약은 쳐야 되겠습니다. 탄저병 약하고 영양제하고 약을 쳐야 되겠습니다. 올해는 탄저병이 안 올라나. 유튜브를 봐도 탄저병 얘기는 조용하네. 어디가 뭐 많이 와, 와가지고 지금 번졌다 난리다 이런 얘기가 없습니다. 일단은 조용하니까 뭐 고추 재배하는 사람들은 좋긴 좋습니다. 여하튼 <laughs> 어쨌든 간에 약치러 가야 되겠습니다. 예, 약은 다 쳤습니다. 혹시 여러분 주변에 혹시 탄저병, 탄저병이 그 발생한 지역이 혹시 있습니까? 주변 이웃이라든지 지역이라든지 말씀해 주시면 또 같이 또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. 여기는 남해인데 아직까지 뭐 탄저병이 왔다든지 그런 거는 현재 없습니다. 없고, 예. <clears throat> 저는 이 약을 칠 때 흠뻑 주지는 않습니다. 그냥 알맞게 밑에 줄줄 흘러내릴 정도는 주지 않습니다. 그냥 꼼꼼하게 치긴 치는데 밑에 흘러내릴 정도로 이렇게 막 주지는 않고, 이쪽에 물이 지금 며칠에 한 번씩 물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거든요. 저 위에 논둑에서 구멍이 나가지고. 그래서 그런지 이쪽이 지금 이쪽이 훨씬 고추들이 좋습니다. <laughs> 물을 자주 먹어서 그런가. 이쪽보다는 이쪽이 언덕 밑에 이쪽이 훨씬 고추들이 좋습니다. 보면. 여하튼 그, 그 탄저병이 혹시 주변에 발생이 했다든지 하면 그 댓글로 이렇게 알려주시면 또 댓글을 읽어보시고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빗방울이 한 방울씩 떨어지는데 소리를 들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.
한번 흔들어 볼까? <laughs> 흔드니까 막 우주주주 떨어지네. 이런 거. 연약한 놈들은 뭐 떨어지는 거지. 저는 요거 위에 자르고 나서, 자르고 나서 뭐, 뭐 영양제라든지 이런 거 막 신경 써서 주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밑에 여기만 저, 저 밑에 것만 이렇게 저 익혀 가지고 빨리 딸 거기 때문에 위에 거 막 이렇게 공들이고 이렇게 안 합니다. 했으면은 뭐 이렇게 떨어지고 그렇게 안 했겠죠. 뭐 영양제 이렇게 많이 주고 했으면, 자주 주고 했으면은 뭐 그래 안 할 건데, 밑에 이것만 따가지고 그냥 수확할 거라서 위에 거는 신경도 안 썼습니다. 일단은 오늘 약을 쳤으니까 한 삼 일 정도 비가 온다고 지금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기상청에서. 비 오고 나면 또 그때 한 화요일인가? 화요일인가 그때는 또 장마가 끝나고 그래 한다 하니까 한번 보고, 그 이후에 또 태풍이 하나 잡혀 있더라고. 태풍 오기 전에 또 한번 약을 또 치든지, 장마 끝나고, 아, 저, 비 오고 나서 삼 일 뒤에 한번 또 치든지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오늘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모두 축복합니다.